유튜브나 이런 데 올리려고 지금 하는 거고, 그래서 두 개를 할 겁니다. 최근에 뭐 제 문자가 많이 가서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여기 오신 분들은 불편하지 않으시니까 오신 거라고 생각하고
네. 이것도 같이 계셔 주시면.
시작하기 전에 이런 걸 한번 해볼게요. 여기 저희 건축심의가 났죠. 7월 달에. 그리고 9월 달에 총회를 했어요. 그런데 제가 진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저희 스카이브릿지 두 개 넣었다고 그랬잖아요. 위치 아세요? 최소한 조합에서 돈을 주고 용역을 쓰고 용역비가 설계비가 60억이 넘어가면 이번에 건축심의 난 걸로 걔네들이 받아가는 금액이 20%예요. 그럼 12억을 결제를 받아갑니다. 그러면 최소한 조합 총회를 하는데 스카이브릿지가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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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는 그림을 그려서 조합원들한테 보여줘야 되는 거고, 업체가 안 그려오면 때려 죽여서라도 그려오게 만들어야 되는 게 조합장의 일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런 조합 총회 책자 보고 기함을 했던 게 이 첫 번째 페이지에 이 그림 조감도라고 해놓고 조감도에 스카이브릿지는 없어. 근데 스카이브릿지가 있대. 어디? 말로 설명해, 말로. 건축심의가 났잖아요. 조건부 통과했다면서요. 그럼 왜 그걸 안 해주냐는 게 제가 제일 갑갑한 부분입니다. 이제 4분 남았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제가 왜 그런 총회 책자에다 인쇄를 해야지 쬐깐한 브로셔에다가 그런 거를 박아주냐는 거예요. 자기들이 건축 심의는 7월 달에 심의가 끝났고요. 심의 자료는 훨씬 이전에 만들었고요. 저는 밤새서라도 그렸으면 그려올 거라고 하는 거예요. 조합 60억짜리 계약인데 그거 하나 그림 하나 못 그려놓겠습니다. 차라리 그러면 여기다가 어디다가 세울 거라고 대충 그림이라도 표시해 주든가. 제대로 못 그릴 거면. 전 최소한 우리 조합 어느 분이 그거 해놨더라고요. 저도 다른 재개발 조합 총회 가봤습니다. 설계사가요, 그 지방에 있는 조합인데도 거기 상무가 와서 설명해요. 설계 도면을. 북한 상무역 조합 이번 총회 때 거기 젊은 팀장이 하나 와서 설명하더라고요. 우리 정도 60억짜리 계약이면 걔네 전무든 부사장이든 와서 설명해야지. 최소한 서로 우리도 급이 있지, 급이. 대단지라면서 서울시내 대장이라면서 대장인데 어디 핫바리들이 와가지고 설명하고 그러고 있어요. 그런 게 저는 아주 그런 거에서 단초들이 하나하나 보인다는 거예요. 우리가 대접받지 못하고 있구나. 대접을 우리가 스스로 포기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전원 버튼이 눌려서 그런 거죠.
그런 거예요.
네.
잘 안 돼요?
잘 꽂아야 돼.
아니요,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어요?
네.
여기 죄송한데 여기 우리끼리는 저는 그런 걸 구분 안 하지만 한번 조용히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이제 안 들려.
아, 됐어, 됐어.
조합원이 아니신 분, 현재 조합원이 아니신 분, 총회 때 못 가신 분, 네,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왜냐면 대충 저기 서로가 니즈들이 있으니까요. 왜냐면 뒤에 저희가 그거 발표를 할 거예요. 현금 청산자의 법적인 지위가 어떻게 되는지도 저희가 생각한 거, 저희가 고민한 거 알려드릴 겁니다.
제 걸로 주셔야 되는데 이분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권리는 스스로 찾아야 돼요.
정도면.
저희가 찾아드릴 수 없어요. 단 방법은 알려드릴 거고 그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해결을 해 나가야죠.
자, 이쪽 슬레이트 치고 시작할게요. 녹화 슬레이트 치고.